Спасибо. 왜?
러비아를 진짜 오지게 만드는.
<laughs> 안 가니까.
왜 여자가 데리고 와? 다른 아가씨 있는데. 똑같이 들어있어.
맛있게 생겼다.
<laughs> 필라 프로스펙스. <laughs>
아, 찾았어. 이거 봐. 날씨 많이 따뜻해졌다. 봄 됐다, 봄.
꽃 피는 것 같다네, 나머지는?
갑자기 추워질까봐 걱정이다.
그러게.
김현수랑 살구 다 죽으면 안 되는데.
맞아.
따뜻해지니까 좀 활기가 있어 보여, 시장이.
어?
따뜻해지니까.
그러게.
수말락 나온다, 이거.
수말락? 맞아요.
이게. 아, 나는 왜 저거 싫더라. <laughs> 수말락 너무 달기만 하고 별로 맛이 없어.
뭐가? 수말락? 왜? 달아? 그래? 맛있기는 맛있는데? 이거도 뭐 1년에 한 번 먹는 거지 뭐.
뭐가 맛있어?
안 그래?
나 또 멀리 떨어져 있어야 되지 않냐?
아, 그러게 멀리 찍고 있어.
알았어. 시장에서 물건을 살 때 한국 사람 있으면 바가지를 씌우기 때문에 같이 들어가질 못해요. 아, 얼마나 불편한지.
지난번에 큰 거 25만 원, 28만 원 샀거든? 작은 거 28만 원.
우즈벡 전체에서 제일 물가가 비싼 시장이 바로 가스피탈리 미라바드 시장이거든요. 오, 너무 이쁘다. 이거 바꾸면 얼만데?
한번 물어보자.
물어봐. 그렇게 해가지고 되지.
이런 거 있었는데
어,
이거 있는데 안 들어간대. 만약 화분 바꾸면.
할 수 없지 뭐, 그러면.
어? 할 수 없어?
그냥.
이거도 괜찮아. mayli. Уже bularni tilini ham tushunmagandirsiz a? 근데 아는 사람이에요? 친해요? 아, 나 봤어요?
지난번에 3, 4
이 사람은?
못 봤을 거야, 아마.
못 봤어요?
로비가 들어줄래? 일로 가자. 가방,
아, 진짜.
여기 하여튼.
우즈베키스탄에서 그런 말 했잖아. 운전 다시 배우라고.
<laughs>
운전면허 있잖아. 옛날 거 안 된다. 이쁘게 찍었다. 꼭지요? 그거 아니야?
꽃게요.
꼭지요?
맞아.
그래? 그거 아니야?
안녕하십니까, 형님. 축하합니다. <laughs> 아이고, 그동안 못 찾아뵈서 죄송해요, 형님.
아, 안녕하세요, 제시.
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
네, 소식 듣고 바로 왔습니다.
화면으로만 보다 처음 보네.
<laughs>
확실히 여기 오니까 서비스는 끝내준다. 사장이 한국어라서 그런가? <laughs> 너무 잘해놨어요. 아, 진짜 우즈베키스탄에서 이런 가게 있어서 너무 좋아. <laughs> 나중에 데리고 와야겠어요. 포티마랑 엄마. 치킨 맛은 궁금해요. 여름에는 생맥주도 판다고 자주 오세요 했는데 이제 아기 낳고 와야겠다. <laughs> 우리 곳을 거기에 벌써 해놨네. 우리 곳은 여기가 해놨어. 근데 우즈베키스탄에서는 이런 꽃 주는 문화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조그맣게 써놨어. 우즈벡 라이프. 짠. <laughs> 혼자서 즐겁게 놀고 있어. 꼭이요, 꼭이요. <laughs> 젓가락은 없나?
<laughs> 로비야, 젓가락 필요하지. 아니, 낮술 먹으라고 맥주를 갖다 주네.
에? 그러게. 아, 진짜 임산부 먹고 싶하게 만드네. <laughs> 진짜 대박이지.
치맥이 질리지.
아?
치맥.
아, 진짜 지금 또 오빠가 먹으면 땡기면 어떡해.
<laughs> 안 먹을게.
어? 먹지 마.
나 원래 낮에는 안 먹어, 술.
먹지 마. 진짜 확실히 한국 사람은 왜 치킨 먹을 때 양배추랑 무게 있는 줄 알 것 같아.
응. 잘 맞잖아.
잘 맞아.
그럼.
어떻게 이렇게 잘 맞는 거 다 알지?
응.
또 집에서 이렇게 해 먹으면 맛없어. 여기는 이런 데 먹으면 맛있어.
응.
서빙하는 여자가 이쁘지 않아? 인형같이 생기지 않았어?
아니, 나는 로비아가 최고야.
일부러 나 찍고 뒤에 찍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아니야, 안 나와, 안 나와.
나 찍으려고 하고?
아니야, 아니야, 안.
일부러 나 찍으려고 하고 뒤에서 살짝 보는 거 아니야?
아니, 확인해 보라니까.
<laughs>
나중에. 왜 자꾸 신경 써? 로비아가 보기 이뻐서 그러는 거 아니야?
인형처럼 생겼어.
인형처럼 생겼어?
러비아 오징어를 만든다며.
아니라니까, 뭔 소리야.
<laughs> 앞으로 이런 데 오지 마 진짜. 나 왜 한국 식당 많이 가는 줄 알 것 같아.
알았어.
아씨.
아니, 뭔 소리야.
한국 사람들은 이쁜 여자 이렇게 하는 거 알 것 같아. 한국 사람 많이 오게 만드는 거 아니야?
아니, 한국도 이쁜 여자가 서빙을 하면은 인기가 좋은 건 맞아, 그거는.
어, 어.
근데 그게 다는 아니지. 나한테는 로비아가 제일 이뻐.
그치 마.
저 여자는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.
아, 너무 장난치면서 얘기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아이고, 근데 알아. 다 읽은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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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다 알아. 오빠 마음 알아.
오빠는 로비아밖에 없어.
로비아밖에 없어? 너 왜 가라오케 갔어?
그럼. 어?
가라오케 왜 가?
아니, 그거는 어쩔 수 없이 그냥.
어? 왜 가라오케 가는데?
야, 가고 싶어서 가냐?
로비밖에 없다며.
아니야. 아, 진짜야. 그때 잠깐 취해가지고 잠깐 들린 거야, 그냥. 어떻게 그냥 또 빠지냐, 거기서.
보고 있지?
드디어 나왔다.
뭐? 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아, 스파시바. 왜?
로비아를 진짜 오지게 만드는. 왜 여자가 데리고 와?
아니라니까.
다른 아가씨 있는데 옷 똑같이 들어있어.
맛있게 생겼다.
<laughs>
떡도 있어. 로비아 좋아하는. 이게 중요한 거지.
어?
이게 중요한 거지.
그래? 이거 중요해 지금?
그럼 이게 중요한 거지.
<laughs>
당연하지.
이쁘다. 덮어 너무 좋아요.
오.
진심 맛있어.
오.
<laughs> 어쩜 이렇게 맛있어 있어?
오. 오.
숯불에 향이 꽉, 꽉 나오는데?
숯불 냄새 나?
응.
오.
매운맛 좋아해.
우즈벡 사람한테는 좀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너무 매운데?
맛있어.
오.
손으로 먹으면 안 돼?
먹어도 돼. 와우. 오. 오랜만에 숯불.
나 오기 전에 숯불은 이렇게 안 바르고 그냥 오는 줄 알았거든?
응.
아, 근데 푹푹 갈 것 같다 이렇게 생각했어.
어.
심심할 것 같다 입이.
응.
근데 진짜 촉촉하고 맛있다.
응.
와, 진짜 맛있는데?
어.
어?
왜?
마늘 소스.
마늘 소스야?
뭐야? 먹어봐, 먹어.
마늘 소스 어떻게 만들었지?
맛있지?
얼마나 맛있어. 우와.
사람도 많이 올 것 같은데 여기?
아니, 진짜 말이 안 나오네. <laughs> 한우 치킨은 어떻게 해도 누가 해도 맛있다.
그러게. 우즈벡 닭 맞아?
<laughs>
사장님, 이거 우즈벡 닭 맞아요?
응?
우즈벡 치킨 맞아요? 우즈벡 닭 맞아요?
우즈벡 치킨. 괜찮아요?
한국 손맛.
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?
어.
이거 마늘 소스도 맛있고.
아,
주변에서 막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사람 좀 귀찮게 얘기하는 사람도 많이 있을 거 아니야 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음, 없어. 다른 사람들 그냥 와서 아, 맛있어요. 예, 뭐 짜네요, 안 짜네요, 뭐 맛있네요, 맛없네요.
아,
응.
그냥 한마디만 하고 가지 나한테 말 안 해.
완벽해요.
진짜 맛있어.
진짜로?
<laughs> 맛있어요.
<laughs> 진짜예요? 간장치킨도 먹어봐요.
음.
응.
맛있다.
불고기 맛이야.
그리고 우즈벡 사람 진짜 좋아하겠다.
응.
그지?
그러니까 매운 거 싫어하는 사람들한테는 이게 딱이야.
그지?
그래서
내가 이거 양념 안 바르고 나온 줄 알았는데.
양념 발라놔. 언제든지 그냥 마음 편히 놀러 와.
아, 너무 잘
자주 올게, 진짜.
제주 씨도 자주 오세요.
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 챙겨주시는 것도 너무 고맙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갈게요, 형님. 예.
들어가겠습니다.
아니, 얼굴 나오면 안 된다고 해서 이제 다 들어갔을 때 찍어야지, 이렇게.
많이 챙겨줬어.
너무 미안한데.
우리 원래 처음 오픈 개업식에서 팔아줘야 되는데.
그러니까,
<laughs>
팔아주려고 했는데, 씨, 이거 미안하게 얻어먹고 가네. 아, 참.
아, 진짜.
미안하게.
그럼 다음에는 엄마랑 버티면 데리고 오자.
돈 안 받으려고 할 것 같아서 차라리 내가 저기 형들이나 상근이랑 같이 와가지고 팔아줘야겠어.
<laughs> 네. 응. 그럴까?
그게 나을 것 같아. 로비아 빼고.
아?
<laughs> 로비아 오면 돈 안 받으면 되잖아.
야, 일부러 이 여자 있어가지고 몰라.
어차피 로비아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 진짜 맛있게 먹었어.
진짜 맛있었는데? 난?
마늘 소스는 진짜 향이었어.
되게 진짜 마늘향 진짜 맛있더라.
확실히 한국 사람도 마늘 먹어야지.
맞아.
마늘 없으면 이상하잖아.
<laughs> 그럼.
<laughs> 마늘은 들어가야지 맛있거든.
맞아, 맞아.
우즈벡 치킨은 그냥 치킨이에요.
이건 한국 치킨이야.
여기는 무가 발려서 진짜 맛있어요.
아, 바르니까 좋아? 맛있어? 아, 오, 먹을 줄 아는데? <laughs>